와, 여러분, 드디어 저도 포켓몬빵을 구했습니다. 드디어 구했다. 제가 구한 포켓몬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드디어 저도 포켓몬빵을 구했습니다. 와, 잠만보빵 봐봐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와, 피카츄빵. 와우. 어, 안녕? 근데 띠부띠부씰은 어디 있나요? 띠부씰 어디 있지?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구하기 힘들다는 포켓몬빵 이거 아닌가요? 뭐지? 띠부씰 어딨어? 이건가? 띠부씰 어딨냐고? 얘는 왜 이래?